크라벡스. 저거 잊어없다니까? 옛날에 내가 문, 문, 문도 짜고, 뭐냐, 문 그거 고리 끼는 것도 했는데 잊어버렸어.
문 다 달렸구만.
아이, 이거, 이거.
실린다.
이거, 이거 하는 거 잊었다니까.
그걸 잊어먹지.
두 짝이야. 예전에는 잘 했단 말이야. 그런데 잊어버렸어.
몸이 안 맞아서 그런다고.
하려고 보니까 생각이 안 나본 거야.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홈을 이거 쑤셔갖고 쑤시면 돼.
잊었다니까 하니까. 음, 그것만 달아주면 돼, 두 개.
뭐 십자가라.
십자 칼 줄까?
아니, 십자가 있어.
십자. 요거면 될란가?
곱게 작은데.
응? 뭐가?
요거 걸려버려서 안 돼.
아, 여기 있어.
그냥 십자가로 아니, 그것도 달아야겠네. 대가리 납작한 거 없지요.
아, 그냥 대충 깨봐. 내가 나중에 할게.
대충이 안 되고 어떻게 해줘야지.
뭐, 뭐 찾아보면 어디 있을 건지.
아, 더 무거워라.
무겁지? 무겁더라.
어, 힘 센 사람이 자꾸 해야겠는데.
어디?
뚫어질란가 몰라.
그거 안 뚫어지지? 안 뚫어져.
뚫어야 되는데.
저기로 오면 돼.
길이 없어요.
아니, 길이 할 것도 없고, 그냥 저기로 뚫으면 되잖아.
뭐,
그 스크루볼트.
이렇게 길이 뭐 있어요.
있어. 이러니까 이런 걸로 해놔. 조그만 걸로.
음. 그 하나만 줘.
이렇게. 이런 거 해갖고 나중에 그냥 바꾸, 바꾸면 되니까. 뭐 집에 있었나?
예.
잡아줄까?
아니,
그 지리산 그때 우리 한 번 갔냐?
두 번, 세 번인가?
세 번? 나는 그 뒤로 나 혼자 두 번 올라갔다. 인형이 와갖고 몇, 올라가다가 한 몇 번 못 올라가고.
피스가 빠져버리게 생겼네.
어, 요거는 나중에 실리콘이나 뭐 붙여보면 될 거야? 그건
아니, 피스를 좀 뚜껑 너머로 갈면 돼. 이거 삐뚤, 삐뚤어졌다.
어떻게 이거, 이걸 잊어버냐고. 형호 봤냐, 언제?
못 봤어요.
몇 년 됐어?
예. 폰 안 와보더만요.
형, 결혼해갖고 살지.
여기서 정원해갖고 올라갔잖아요.
그니까.
성호나 부도날 때 보고, 그때 내가 정신이 없어갖고, 캐지도 못하고.
이제 부도났대요? 비숙 누나?
우리, 우, 우리 부도날 때, 나, 집에.
아,
그러니까 이제 정신없을 때 오니까, 네가 뭐 차 한 잔도 못 하더라고. 지숙이는 잘 살지. 그렇겠지.
비숙 누나 밑에 가서 일하고 있는데.
음, <clears throat> 그럼 잘 있겠다.
그때 결혼해갖고 갔어요, 그 사람. 얘기만 없지, 잘 살아.
음, 음, 음? 이거는 비닐 붙여진 거야.
어느 거요?
이거.
예.
뜯어버려야 돼.
문짝 새 거네, 중고가 아니고.
거기 가니까 내가 옛날에 샀던데, 화순 가니까 있더만.
화순에 있어요?
그 화순, 화순에서 들어가가지고 오른쪽에 장례식장 옆에. 거기는 그냥 그대로 놔두면 내가 뜯을게.
그럼 부른다고?
어, 내가 자를 때 내가 자르면 되죠. 이, 맞게 해놨는데, 이 침대를 하면서 했더니 밀 넘어가서 그래. 내가 알아서 할게. 일부러 그렇게 해놨어. 이,
피스를 조금 당겨서 나가고.
이거 할 수 없어. 아니, 이렇게 놔둬 그러냐. 이렇게 쓸래. 오케이. 저것만 해주면 돼. 어쩌다 이거, 이걸 잊어버리냐. 중화기는 신고가인가? 이렇게 하네. 아, 또 버스가 물이 샌다니까.
요거이?
음, 요거,
무서워서.
여기도 옆에서 저렇게 새나봐. 근데 어디서 들어온지를 모르겠어. 어, 곰팡이 냄새가 나.
무서워?
포크레인 고친가 봐.
어, 성하기도 모르더라고.
하기는 해봤어야. 나도 그래요. 같이.
내일도 비 온다면서.
예. 딱 놀기 좋게 비와요. <laughs>
그러니까 비가 그나저나 이번에 진짜 비 많이 오더라. 그저껜가.
백삼십 몇 밀리가 왔대요. 그, 그저께.
내가 저기를 받쳐놨거든, 산에 오두막에. 옛날에 그 밥솥을. 그랬더니 막 파였는데 팔 센티미터나 되더라고.
여보시오. 놀아. 응. 아, 찌럭찌럭해서 못 들어가. 응. 뭘 해야 돼. 응, 그래. 응.
Thank you.
요거는 뭘로 구우려고?
문 그라인더 잘라도 돼 있으니까.
홀스 있으면 좋은데.
어디?
이십오 파이 홀스.
그거는 뭐야?
뭐 동그란 거 구멍 판 거 있어요.
음, 길이도 있어 나한테. 뭐 뚫는 것은 내가 뚫어.
시간이 많이 걸릴
에이, 요거 뜬 거 아무것도 아니지. Thank you.
저, 저, 열쇠만 챙기면 돼.
음, 음, 이거 좀.
이건 여기에 있어요.
오케이. 에이, thank you. 이제 이런 거.
저 작품이 만들어지요, 못죠?
만들어 이제 마무리 칼은 막았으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이제. 잘라놨어 이런 거 코너 막아.
그러니까 꼼지락꼼지락하게 잘해요.
아, 이거는 꼭 서둘러갖고 될 거야 아니야.
빨리 한다고.
아, 그래.
빨리 것도 안 하고. 차가 물이 되고 큰일이네.
음, 괜찮아. 뭐 찾아봐갖고 할 수 물 세 개 다녀야지 뭐.
그래.
그래, thank you 들어가라. 어. 그래. 아하. <laughs> 또 이렇게 동생이 와서 도와주니 감사하지. Thank you.
선수들은 이렇게 하고서 금방 해. Thank you지, thank you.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만 하면 딱 문을 잠근다.